어제는 황교안 대표가 상당히 어려운 결단을 내리고 야당 대표로서는 우리 역사상 처음으로 제1야당 대표가 머리를 깎는 걸 보면서 저도 어제 같이 깎으려고 했는데 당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어제는 같이 깎지 못하고 오늘 이렇게 제가 깎습니다. 저는 자유한국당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더 우리 대한민국을 더욱 사랑합니다. 언론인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 언론을 자랑스럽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나라가 너무나 망가져 있는데 언론도 또한 마찬가지로 정말 이 나라의 위기를 생각하느냐. 그리고 우리 공무원들도 여기 많이 계시지만 우리 공무원들, 용감한 공무원들 많이 계십니다. 과거를 다 불문하고 요즘 검찰은 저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회, 대한민국 제1야당 국회, 자유한국당 더 강력한 투쟁으로 문재인을 끌어내고 조국을 감옥으로 보내는데 자유한국당 더 힘차게 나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기독교인들이 정말 눈물로 죽음으로 목숨을 걸고 감옥을 가면서 싸우고 계신 데 대해서 경의를 표합니다. 저는 모든 신앙을 초월하여 정당을 초월하여 그리고 자기가 속해 있는 직업을 초월하여 이 위대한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을 다 같이 지켜냅시다. 그리고 북한에서 죽어가고 있는 2500만 우리 동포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대한민국 5천만 국민 빼고 누가 구하겠습니까?
그림이 안 나왔다고 어제 황교안이는 안 썼단 말이야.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 북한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동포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가 늘 감옥 다니고 쫓겨다니고 데모하고 나라를 반대하는 일을 하다가 자유한국당에 지금부터 25년 전에 입당한 이후에 저는 너무도 안락한 생활을 해왔습니다.
국회의원도 하고 도지사도 하고 너무 안락한 제도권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도 많이 너무 웰빙 체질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반성합니다. 이 나라를 이대로 버려둘 수 없다는 저희 소박한 생각으로 제가 이 나라 대한민국과 우리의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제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머리밖에 깎을 수 없는 저 이 미약함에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언론인 여러분, 여러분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부디 올바른 언론으로 홍콩보다 더 위대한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 우리 국회의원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박대출 의원님 그리고 윤종필 의원님 오셨습니다. 송영선 전 의원님 또 여러분들 오셨고, 한변에서도 우리 김태훈 변호사님, 백성재 변호사님 여러분들 오셨는데, 정말 박대출 의원님한테 제가 제 머리를 깎아달라고 했습니다. 본인이 우리 당에서 첫 번째 머리 깎았을 때 제가 박수를 보냈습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 국회의원들 전부 저는 머리 깎고 의원직 던지고 이 자리에 와서 문재인을 끌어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수가 전장에 나가기 전에 머리카락을 잘라서 부모에게 맡깁니다. 그거는 죽음을 각오하고 전장에 임하겠다는 자세입니다. 오늘 우리 김문수 범국민투쟁본부의 준비위원이신 김문수 전 지사가 그런 결의를 다져서 삭발을 하겠습니다. 머리는 한국당의 박대출 의원이 깎겠습니다. 예. 예. 다 같이 애국가를 부르겠습니다. 애국가. 애국가 해주세요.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 2절입니다. 남산 위에 남산 위에 저소 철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함은 바람소리 불변하 우리 기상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 3절입니다. 가을하늘 공활한데 가을하늘 공화 높고 구름 없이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 4절입니다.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이 기상과 이 마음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괴로우나 나라 사랑하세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 이 기상과 다시 한번 힘차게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괴로우나 즐거워 나라 사랑합시다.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 한 번 더 1절합니다. 동해물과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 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보전하세. 바람소리 바람소리 불면함은 우리 기상일세. 힘내세요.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 가을하늘 공활한데 가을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평단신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사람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승리를 확신하며 양손을 들고 한번 이기상과 힘있게 합시다. 이기 양손을 높이 한번 들어봅시다. 이마 충성을 다하여 승리했어요. 괴로우나 괴로우나 나라 사랑합시다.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 이기상과 이기상과 이마 충성을 다 아버지 괴로우나 괴로우나 즐거워 우리 모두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예. 김문수 지사의 삭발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힘차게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어서 또 삭발하실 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아침은 김문수 지사 한 사람이 하고 오후 4시에 또 하실 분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일 언론인들 여러분들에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본부가 언론에 광고를 통해서 준비위원 명단만 발표를 했습니다. 20일 오후 2시에 프레스센터에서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본부 결성식과 10월 3일 범국민투쟁대회 출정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준비위원회 활동이 20일부터는 준비위원회가 정식으로 범국민투쟁본부로 발족한다는 걸 알려드리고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김태훈 변호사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저는 한변의 상임대표는 김태훈 변호사입니다. 저는 김문수 지사님과의 각별한 인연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김문수 지사 하면은 2005년 한나라당 국회의원 당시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북한인권법을 발의한 것을 저는 항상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인권 인권 하지만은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실천에 옮긴 용기 있는 정치인이 그 당시 한나라당의 김문수였다. 2005년 8월 11일 최초로 북한인권법을 발의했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존망지추에